맞다.
네, 올데이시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요즘 약간 지분율 4위를 지금 약간 달리시고 계시는.
예, 여기가 여기 올데이시아 어떤 스튜디오 같은 느낌. <laughs> 저희 완전 뭐 장비들도 완전 이제 세팅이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본의 아니게 어떻게 이렇게 됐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잘 돼 있고.
우리 이제 거의 풀 세팅이야.
네.
이 조명도 나중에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응. 내가 살게 하나.
조명판도. <laughs> 아니야, 괜찮아요.
LED로다가.
아니, 괜찮아요.
네.
응.
아, 정말 요새 궁금한 게 있는데 손준호 씨 요새 집에 안 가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준수를 따라다니는 거야?
아예 따라다니는 건 아니고.
아니 뭐 너무 죽이 잘 맞아가지고.
네. 죽이 잘 맞아요?
소연 씨가 너무 행복해하고 있어요 요즘.
왜요? 나는 오히려 소연 누나가 그냥 하신 얘기인 줄 알았어.
아니 진짜로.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죄송스러웠지. 혹시 그러니까 준호 형이 뭔가 나로 인해 계속 밖으로 나오게 되셔서 소연 누나가 나를 미워하거나 혹시
서운해지는 거 아닌가.
아니.
형한테 서운해할까 봐. 근데 진심이었구나.
이게 샵도 같고 방송도 같이 해,
네.
아, 맞아.
콘서트도 같이 해, 공연도 같이 해, 집도 같이 24시간이 맨날 같으니까
공연도 같이 해. 형이랑 계속 같이 약간 지치시나? <laughs>
왜 손준호 맨날 손준호야 막 이랬던 게 너무 싫다고. 그러니까
개인만의 시간이 또 필요하잖아요.
근데 요즘 그게 좀 생기니까 너무 좋다고 진짜
부부들도.
근데
너무
오, 그래.
조금 같이 다녀보니까 어때요, 준수 씨랑? 안 지쳐요? <laughs>
아, 근데 저도 약간 에너지틱하고
네.
잘 맞아. 장난 아니야.
아, 그래?
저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
약간 우리 스타일이야?
합이 장난 아니야.
아니야.
너무 좋잖아. 그치?
<laughs> 맞아요.
이걸 잡으라고 얼른.
아, 그러니까 좀 안 맞았네요.
이렇게 안 맞을 수가.
<laughs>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지금까지 약간
아니 되게 이 손이 외로웠어. 야, 깜짝 놀랐어.
뭐 하시는 거였어?
잡으라고, 얼른 잡으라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여태껏 준수가 억지로 맞춰줬네.
아, 아니에요.
약간 그분인 것 같아. 그나저나 이거 우리 일단 너무 감사하게 이름까지 새겨가지고 이 가운을 맞춰주셔가지고 저희가 이 대기실에서
약간 네네. 아, 맞네.
진짜 최고예요.
엑스칼리버 준비할 때 너무 경건한 마음으로 지금
정말
진짜 감사드립니다.
준비를 잘하고 있어요.
저희 팬분들 감사드리고 뭐 이걸 빌어서 다시 제가 인사를 드리는데 너무
네, 네,
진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laughs> 일단 우리 배우분들이 다 너무나 잘 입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번 이 여름에 더운데 이 가운으로 정말
너무 센스 있었고.
네.
센스 있게.
가운도 얇아, 딱 좋아. 두꺼운 게 아니고.
근데 준호 형 센스가 없으세요?
아니.
어디 갔어요?
너 그러지 마.
<laughs> 아니 형 가운 빨리, 아니 형 장난치지 말고 가운 빨리 갖고 오세요.
잠깐 빨리 봐,
집에 있어요, 집에.
<laughs>
그 말이 사실이었구나.
어떡해. 아, 무슨 말이야.
어?
형 눈물 좀 닦으세요. <laughs>
화장 멈춰 진짜.
얘가 그 말이 사실이었어.
왜?
뭐?
아니 가운만 받으면 집에서 걸레로 쓴다고. 이게 약간 있잖아 이게.
<laughs> 진짜로?
올드한 진행이다 형. 그러지 마 형. 요즘 21세기에 그러면 안 돼 형.
아, 속았다, 속았다. 내가 약간 싹수가 그 전부터 내가 알아봤어야 되는데.
아니야, 와. 아니야.
아, 그리고 원래 이게 또 가운이 가장 필요할 때가 2회 공연을 할 때. 근데 원래는 2회 공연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2회잖아.
근데 왜 굳이 그걸 집으로?
왜 그러냐면은 3일, 너 이틀 전에, 너 왜 그래?
예.
이틀 전에 사진을
<laughs> 이틀 전에 왜 그래요?
준수 이거는 극장에서 못 입는다. 이거 우리 둘이 커플로다가 사우나 갈 때, 야, 나 핸드폰 갖고 온다 나.
그런 얘기 하신 적이 있는데.
우리
아니, 잠깐. 사우나 갈 때 우리 입고 가자 이런 얘기는 들었는데.
그래 우리 사우나 갈 때 커플로다가 입고 가자. 집에 있어요.
근데 나는 공연 끝나고 이걸 또 입고 가자 뭐 이런 건 줄 알았지.
그러니까 당연하지.
그런 거
여기서 입고 가져가자라는 얘기. 어쨌든 팬 여러분들이 여기서 쓰라고 보내주신 건데 왜 집에서 그대로 가져가냐고.
알았어요.
참 웃기는 양반. 그러니까 까만 것도 안 갖고, 까만 것도 어디 갔어요?
까만 거 지금 집에 있어요.
그러니까 까만 것도 왜 집에다 놓냐고. 팬 여러분들이 여기서 쓰라고 일단 여기서
여기다 놓질 못하겠어요.
형
누가 가져가면.
매일매일.
화장 번질 것 같아요.
아, 나
아니 이런 거 까만 거 이런 거 입고 있을 거면 그거 주신 거 선물해 주신 거 입으면 얼마나 좋아.
아니 그거 아까워서 못 입고 있어요 진짜. 근데 솔직히 딱 번뜩 든 생각이
아니 아까 막 전화를 택배 쪽에 전화를 이렇게 하려고 하더라고. 이게 <laughs> 놀래가지고 휙을.
핑키
아니 왜냐면 진짜 팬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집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지금.
있었으면 무조건 갖고 왔지.
왔지 지금 와 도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좋아하시겠냐. 이렇게 입고 있는 거 보고 직접 눈으로 이렇게 확인하면 진짜 좋아하실 거야. 왜냐면 준 사람의 그 성의도 있고 그러니까 아, 앞으로 그럼 또 우리 오빠가 아니면 또 배우들이 뭐 있으면 해줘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또 생길 수도 있고.
아, 나 무핀과.
근데 준수 씨는 공연 전에 뭐 먹어요?
낮 공연일 때는 너무 헤비한 거는 못 먹고 김밥 먹어요.
심심한 김밥과 매운 김밥을 주로 이렇게 두 개 시켜놓고 먹죠.
맞아요. 근데 오늘은 케이크 먹고 왔어요. 지금 케이크를 일단 거의 한 반 통을 먹고 왔어요. 안 달아서 너무 좋았어. 몇 시에요 지금?
가야 돼. 3분 남았어.
그러니까 아무튼 뭐 이 정도만 오늘은
일단 네 하고 친구를 위해 왜 나 같은 놈을 찾아 우릴 위해 함께한 시간 자 우릴 위해 함께한 시간 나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세종문화회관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위해서 하나 되어 살아 삶이 우릴 속여도 변하지 않을
이 역에서 가까운 출입구로 질서 있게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원활한 공연 진행을 위해 소지하신
사진 하나 찍어줘요.
영원한 연대.
휴대전화의 전원을 꺼주시고
30초 내에 나가겠습니다.
Sejong Center for the Performing Arts to
미안합니다.
30초 안에 안 된다는데요?
locate the nearest emergency exit and, in the event of an show.
내가 좀 뭐 도와줄까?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파이팅!
장소에 물품을 맡기신 분들과 오페라 글라스를 대여하신 분들께서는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